One, two, three, iklan.
안녕하세요. Rogiwa 노루아이의 문경록입니다. 어, 지금 싱가포르에 출장을 와 있는데요. 어, 딱 반나절 정도 자유시간이 생겨서 어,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다녀왔습니다. 여기에 온 이유는 어, 사실 한 십 년 전쯤에 처음 생겼을 때도 한번 왔던 것 같은데 어, 이번 시월 이십팔일부터 클라우드 포레스트라는 그 온실에서 아바타 특별전을 시작했습니다. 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자체가 어, 아바타 영화를 참고해서 컨셉을 잡았다고 하는 걸로도 유명한데, 이렇게 들어오면은 큰 온실에서 폭포가 쏟아지는 정말 장관을 볼 수 있는데, 이번 아바타 특별전에서는 아바타에 나오는 그 저런 캐릭터들이 실물 사이즈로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하나의 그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실제 이 온실에 있는 이런 나무들과 잘 어울려서 진짜 영화 아바타에 나오는 어, 그 나비족 행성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어, 이렇게 여러 캐릭터들이 나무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디테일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광객들 중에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어, 아바타 투가 내년에 개봉 예정에 있고, 어, 아바타 그 트레일러도 오늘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주인공들이죠. 나비족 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정말 퀄리티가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꼭 한번, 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것도 아바타 원에서 그 빌런으로 나오는 그 군인이었나요? 그 로봇이랑 싸우는 역할로 나오는 큰 동물인데 실제로 막 울음소리도 나와서 지나가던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그리고 이 온실의 칠 층으로 올라가면 로스트 월드라고 굉장히 높은 데서 볼 수 있는 view가 아주 일품입니다. 어, 굉장히 높고요. 사-, 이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높게 느껴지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실을 공중으로 둘러싸고 있는, 어, 다리를 통해서 내려가게 되는데, 약간 각도가 이제 있어서 한 층씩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중간에 waterfall view를 볼 수도 있고요. 정말 view가 멋있습니다. 높아서 좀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다 돌아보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애기들도 다 왔다 갔다 하니까요. 한번 가볼만 합니다.
그리고 여긴 사 층에 있는 이번 특별전의 하이라이트인데, 어, 이클란이라고 하는 그 나비족 전사들이 타는 그 익룡 같은 캐릭터인데, 이거는 특히 움직이는 로봇으로 전시가 되고 있었어요.
Welcome once again to the Mountain Banshee Rookery. My name is Dean and I am a scientist with the Pandora Research Foundation.
그래서 정말 정말 디테일이 좋고, 어, 날개, 다리, 목, 얼굴, 울음소리까지 다 진짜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어, 캐릭터를 볼 수 있었습니다.
And over here at the P R F, we practice the three C's: to care, connect, and conserve. And with hundreds of alien flora and fauna discovered on Pandora each year, we are devoted to animal care, wildlife conservation, and of course, creating opportunities to connect with the wildlife.
그리고 이렇게 직원들이, 어, 그 나비족 행성을 관리하는 뭐 scientist 이러면서, 어, 실제 어떻게 보면 연극하듯이 다 컨셉을 잡아서 안내를 해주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신선하고 재밌었어요.
And over here behind me, looking at us quite menacingly, we have a fully grown mountain banshee.
그래서 이런 온실로, 사실 온실이잖아요.
Mountain banshees, they are also known as Ikran in the Na'vi language.
이제 온실을 이렇게 영화 캐릭터로 꾸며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테마파크처럼 느끼게 하는, 네, 그런 전시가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Can we all try to say it together? One, two, three, Ikran. Let's try it one more time. One, two, three. Ikran. Well done. We're all learning a new language today. Let's all be Na'vi speakers. And of course, for hunting. And the Na'vi word for hunt is Taron. Can everyone say it together with me?
정말 디테일이 좋죠.
Taron.
그리고 거의 다 내려왔을 때 보여지는 이 온실 전체의 view가 저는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보시면 저 산처럼 보이는 것의 아래쪽에도 아바타 행성처럼 이렇게 푸른색으로 빛이 움직이잖아요. 저런 디테일들이 정말 괜찮았고, 여기는 가장 아래층 이 층이었나? 에 있는 약간 게임 같은, 어, 이제 즐길 수 있는 쓰리디 게임기였는데, 저분은 뭐 제가 아는 분은 아닌데 정말 열심히 게임을 하셨고 너무 재밌었어요. 사람들이 다 웃고 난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게임이 끝나고 나면 이클란이랑 같이 셀카도 찍을 수 있고요. 또 아예 지하 일 층이었나? 로 내려가면, 어, 아바타 투에 등장하는 이제 바다 생물들의 그런 캐릭터도 만날 수가 있고, 또 지하 통로를 가다가 보면 그 생명의 나무인가요? 거기에서 내려오는 이런 빛들도 다 굉장히 예쁘게, 정말 예쁩니다. 되어 있고, 또 바닷속의 영상도, 어, 이렇게 빛으로 다 되어 있는데, 재밌는 게 이 안에 돌아다니면 사람을 쫓아다녀요, 저 빛이. 그래서 애기들이 정말 재밌게, 어, 돌아다녔고요. 여기서는 이제 아바타의 영상이, 어, 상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도 정말 웅장하게 나와서 하여튼 뭐 나쁘지 않았어요. 굉장히 인상 깊었고, 저도 이제 이렇게 밖으로 걸어 나가면서 제 발을 봤더니, 어, 빛이 제 발도 이렇게 많이 따라다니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밑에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거의 마지막, 어, 끝난 부분인데, 마지막 부분에도 이 온실 전체의 풍경과, 어, 이런 나무들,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꾸며져 있는, 어, 이런 모습들이, 어, 정말 이런 식물만 가지고도 테마파크의 느낌을 줄 수 있다라는 게 재밌었고, 그리고 gift shop에 갔더니 여기도 또 역시 아바타랑 콜라보레이션을 한 gift들이 되게 많았어요. 뭐 티셔츠도 있었고, 어, 뭐 책도 있었고, 인형도 있었고, 여긴 보면은 나비족 인형이죠. 그리고 정말 재밌었던 게, 저도 조카 주려고 하나 샀는데, 어, 나, 나비족 인형도 있지만 이 싱가포르의 상징이 뭐죠? 멀라이언이죠. 사자 인형인데 이 멀라이언이 아, 나비족 탈을 쓰고 있는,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인형들이 진짜 진짜 귀여웠습니다. 하나에 한 오십 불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어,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표 샀는데, 비싼 표 샀는데 문을 안 열다니 그냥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온실이 플라워 돔인데 여긴 가려고 했더니 maintenance 중이라서 안 되더라고요. 뭐 저는 표를 샀는데 좀 아깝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슈퍼트리로 왔습니다. 사실 슈퍼트리는 여덟 시부터 하는, 어, 레이저쇼를 봐야 사실은 진짜 예쁜데, 저는 시간이 많이 떠 있어서 레이저쇼까지는 못 봤고, 어, 낮에 봐도 사실 예쁘긴 했어요. 대신에 이제, 어, 오씨비씨 스카이워크라고 오씨비씨 은행에서 만든 그 스카이워크 다리인 것 같은데, 여기 올라가서 정말 view가 끝내주는, 어, skywalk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길진 않은데 뭐 표 자체가 한 십 달러? 그러니까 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한번 올라가 보기를 추천드리고요. 밑으로 내려다 보면은, 어, 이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그 야외 공원, 또 사실 되게 정글처럼 나무가 많은데 그런 것들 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고 사람이 놀랄 때마다 다리가 꽤 출렁출렁 됩니다. 이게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안 높아 보일 수 있는데 체감은 정말 높거든요.
이게 상당히 높아서, 어,
저쪽 건너편의 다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높습니다.
네, 하지만 멋있습니다. 이상 가든스 바이 더 베이였습니다.